Inventor parametric 모델링 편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피쳐 기반의 파라메트릭 솔리드 모델링 기법이라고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. 피처라고 하는 것이 이런 단순한 그 모델링 방식에서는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특징을, 형상에 대한 정보를 인지하고 있는 것을 feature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그 feature는 매개 변수를 이용을 해서 이제 handling을 하고, 그렇게 매개 변수를 가지고 handling할 수 있는 이런 feature들의 종류가 스케치로 작성한 피처, 그 다음에 배치된 피처, 뭐 구멍이라든지 못깎기라든지 모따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작업 피처, 작업 평면, 작업축, 작업점과 같은 그러한 feature들이었죠. 이러한 것들을 통틀어서 feature라고 하는데, 이 feature를 handling 할 수 있는 것이 이런 그 매개 변수를 통해서 handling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매개 변수가 구속 조건에 들어가는 치수를 가지고 구속하는, 말 그대로 변수, 숫자이기 때문에 치수 구속만 생각하기 쉬운데요. 사실은 치수를 통해서 형태도 구속을 하는 겁니다. 어차피 치수를 가지고 그 제어하는 게 형태잖아요. 예를 들면 어떤 선이다 그러면 선의 시작점도 XY라는 좌표가 있고 선의 끝점도 XY라는 좌표가 있는데, 어차피 그 좌표라는 게 치수에 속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매개 변수로 handling 할 수 있는 것은 궁극적으로 이런 형태를 제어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